자, 소발되었으므로 제264회 양구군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2020년도 양구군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승인의 건을 상정합니다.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조돈준 위원장님께서 2020년도 양구군 행정사무감사 계획에 대한 보고가 있겠습니다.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 위원장 조돈준입니다. 2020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지방자치법 제41조 같은 법 시행령 제39조 및 양구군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에 의해 제265회 양구군의회 제2차 정례회 기간 중 양구군 행정업무 전반에 관하여 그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예산집행 등 필요한 자료를 파악함으로써 행정의 잘못된 부분은 대안 제시와 시정을 요구하고 잘된 시책은 권장하여 효율적인 군정 수행이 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2020년도 행정사무감사는 11월 30일부터 12월 8일까지 9일간 실시하고 감사 대상은 본청 15개 실과 2개 직속기관, 1개 사업소, 5개 읍면 및 양구군 시설관리사업단과 학교법인 양록학원이 되겠습니다. 감사위원으로는 위원장 포함 6명의 위원으로 편성하였고 소관 전문위원 외 2명으로 하여금 감사 업무를 보조하도록 하였습니다. 부서별 세부 감사 계획으로 11월 30일은 기획조정실 5개 읍면을, 12월 1일은 종합민원소통실 자치행정과 교육생활지원과 복지사회복지과를, 12월 2일은 체육진흥과 문화관광과 전략산업과 재정운영과를, 12월 3일은 평화지역발전과 생태산림과 환경위생과를, 12월 4일은 지적건축과 안전건설과 지역위기대응추진단 상하수도 사업소를, 12월 7일은 농업기술센터 보건소를, 12월 8일은 양구군 시설관리사업단 학교법인 양록학원 소관 업무에 대하여 감사를 실시하고자 합니다. 주요 감사 대상은 지방자치법 제9조 및 양구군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6조에 규정된 자치단체의 사무 전반이 되겠으며, 위원님들이 요구한 감사 자료와 2020년도 업무 추진 실적 보고서는 2020년 11월 18일까지 제출하도록 하였습니다.
행정사무감사와 관련한 업무보고 및 증인신문을 위한 관계 공무원을 수감 부서별 감사 일정 당일 본 특별위원회에 출석하도록 하였으며 감사 방법은 군정 업무보고 청취 및 질의 답변과 필요시 현장 확인 증인 신문을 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보고드린 바와 같이 2020년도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에서 채택한 2020년 행정사무감사 계획 안건이 원안대로 승인될 수 있도록 부탁드리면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2020년도 양구군 행정사무감사 계획은 보고에서 들으신 바와 같이 행정사무감사 특별위원회에서 심사를 마친 사안이므로 양구군의회 의회규칙 제25조 제1항의 규정에 따라 질의 및 토론을 생략하고 원안대로 승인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2020년도 양구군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승인의 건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코로나19 양구군 긴급지역 생활경제 활성화자금 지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3항 파독광부 간호사 간호조무사 양구군 공동쉼터 조성 및 운영조례안, 의사일정 제4항 양구군 제한제도 운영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5항 양구군 통합재정 안정화기금 설치 및 운영조례안, 의사일정 제6항 양구군 만대리 농가 레스토랑 운영관리 조례안, 의사일정 제7항 2020년도 공유재산 관리계획 6회 변동분안, 의사일정 제8항 미수복지역 등 출향 양구군민 전입세대 정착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9항 양구군 남면 명칭 변경에 관한 조례안, 의사일정 제10항 양구군 시험수당 지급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11항 청춘양구 국민여가 캠핑장 관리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12항 양구군 수장 레저시설 관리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13항 양구군 한반도선 운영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14항 양구군 보건소 수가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15항 스마트 건강생활관리센터 운영사업 민간위탁 동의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이상건 조례 등 의안심사특별위원회 위원장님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조례 등 의안심사특별위원회 이상건 위원장입니다. 지금부터 제264회 양구군의회 임시회 조례 등 의안심사특별위원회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심사 결과를 말씀드리면 2020년 10월 29일 제264회 양구군의회 임시회 1차 본회의에서 코로나19 양구군 긴급 지역경제 활성화자금 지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파덕광부 간호사, 간호조무사 양구군 공동쉼터 조성 및 운영 조례안, 양구군 제한제도 운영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양구군 통합재정 안정화기금 설치 및 운영 조례안, 양구군 만대리 농가 레스토랑 운영관리 조례안, 2020년도 공유재산 관리계획 변동분안, 미수복지역 등 출향 양구군민 전입세대 정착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양구군 남면의 명칭 변경에 관한 조례안, 양구군 시험수당 지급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청춘양구 시민 국민여가 캠핑장 관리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양구군 수상레저시설 관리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양구군 한반도섬 운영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양구군 보건소 수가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스마트 건강생활관리센터 운영사업 민간위탁 동의안이 본위원회에 회부되어 10월 29일 조례 등 의안심사특별위원회 제1차 회의에서 각 안건별로 제안설명, 전문위원회 검토보고, 질의답변 등을 통해 원안 가결 14건, 수정 가결 0건으로 심사를 완료하고 심사보고서를 채택하였습니다. 본위원회에서 심사보고를 채택한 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상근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및 토론의 순서지만 조례 등 의안심사 특별위원회에서 심사를 마친 안건이므로 양구군의 회의규칙 제25조 제1항에 따라 질의 및 토론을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2항 코로나19 양구군 긴급 지역경제 활성화자금 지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파덕 광부 간호사 간호조무사 등 공동쉼터 조성 및 운영 조례안을 심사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4항 양구군 제한제도 운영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5항 양구군 통합재정안정화기금 설치 및 운영조례안을 심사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6항 양구군 만다리 농가 레스토랑 운영관리 조례안을 심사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7항 2020년도 공유재산관리계획 6회 변동분안을 심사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8항 미수복지역 등 출향 양구군민 전입세대 정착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9항 양구군 남면 명칭 변경에 관한 조례안을 심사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0항 양구군 시험수당 지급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1항 청춘양구 국민여가 캠핑장 관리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2항 양구군 수성레저시설 관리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3항 양구군 한반도선 운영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4항 양구군 보건소 수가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심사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5항 스마트 건강생활관리센터 운영사업 민간위탁 동의안을 심사보고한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6항 2020년도 제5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상정합니다. 예산관리특별위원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조돈준 위원장님으로부터 심사 결과 보고가 있겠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조돈준 의원입니다. 2020년도 제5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제5회 추가경정 예산안 심사 결과 보고입니다. 제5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기정 예산보다 416억 7,755만 원이 증액된 4,485억 7,788만 2천 원으로 편성되었습니다. 일반 회계는 기정 예산 대비 347억 347억 83만 838만 원이 증액된 4,008억 1,091만 4천 원으로 편성되었으며 특별회계는 기정예산 대비 69억 6,917만 원이 증액된 477억 6,696만 8천 원이 편성되었습니다. 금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도 있게 심사한 결과 특별히 증액이나 감액할 만한 요인이 없었음을 보고드리며 예산이 효율적으로 집행될 수 있도록 원안 의결하였으며 심사에 참여해 주신 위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2020년도 제5회 추가경정예산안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 및 토론 순서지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를 마친 안건이므로 양구군의 회의규칙 제25조 제1항에 따라 질의 및 토론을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6항 2020년도 제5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사보고한 원안대로 의결 표시하는데 이의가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것으로 제2차 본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264회 양구군의 임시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